자, 오늘은 여기 보시면 한우 항정살 그리고 삼백 그램이에요. 항정살 삼백 그램, 여기는 삼겹살 한 근 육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항정살 때깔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아주 그냥 핑크핑크. 여기 삼겹살도 보시면 아주, 어? 뭐야 이거?
응?
기름이 너무 많아 이거 하나. 에이씨, 요건 패스. 이렇게 요거는 고기가 아주 좋아요. 음. 요거 준비했고요. 일단 올려놓고 차근차근 반찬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네, 잘 먹겠다. 삼겹살 한쪽에는 항정. 아, 항정 진짜 제가 이거 원래 항정을 사려고 산 게 아니라 딴 거 사러 가 정육점에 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항정이 예뻐?
너무 예, 너무 먹음직스럽게 생긴 거야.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어서 샀습니다. 이게 삼백.
항, 항정살이 예쁘단 말 처음 들어봤어. 네 인형이야?
아, 컬러가 너무 아름답다. 자, 이쪽에 항정 삼겹이고 보시면 반찬으로는 여기 쌈은 오늘 시골에서 할머님이 보내주신 그 텃밭에서 직접 기르셨다기보단 텃밭에서 자랐겠죠? 그 민들레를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얘를 쌈 싸 먹으면 좋다고 그래서 민들레 준비했고요. 얘는 뭐 당연히 마켓에서, 마트에서 산 새송이버섯. 그것도 저는 이렇게 통으로 못 구울 바에는 이렇게 찢어 먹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육즙이 더 살아있어요. 칼, 채즙이.
육즙이에요? 채즙 아니야?
어. 이 카, 칼로 자르는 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서 이렇게 먹고요. 여기는 미나리 초무침. 음. 아주 여러 군데 잘 먹죠. 요거는 무순이랑 파채예요. 참소스에 버무렸습니다. 여기는 오늘의 메인 하이라이트 갈치속젓. 갈치속젓에다 돼지고기 크, 기똥차지 않습니까? 요거는 불변의 기름장. 아, 침 나와. 씨. 말하면서 꿀떡꿀떡하네 자꾸. 여기 오늘 준비한 술은 부득이하게 소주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야간문주를 준비했는데 칼라가 혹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알지 모르겠는데 엄청 진해졌습니다. 지금
이제 얼마나 된 거지? 삼 개월 이제 됐, 됐겠구나.
이게 지금 백 일 됐어요. 담근 지 딱 백 일 정도 돼서 아주 칼라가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너무 도수가 높은데 너무 많이야. 조금만 먹어야지.
자, 그래서 요거는 도수가 삼십오 도 정도 되니까 조금씩 먹을게요. 음. 아, 아우, 맛 좋다. 어우, 달달해졌어. 아, 일부러 이거 버섯 맛있게 먹으려고 구멍 안 뚫린 팬에다 한 거거든.
기름 빠지게 하는 그거는 왜 하는 거야, 그러면?
뭐 야채 아니면 김치 이런 거 이제 볶아 먹을 때 같이 구워 먹으면 엄청 맛있지. 아니, 이 항정살 봐봐. 칼라 이거 봐. 칼라 봐. 이렇게. 삼호?
응, 시,
자, 이제 한번 잘라봅시다. 요만해? 됐어, 크기?
응, 좋아.
난 이렇게 하면 두 점씩 먹어야지. 작아 작아.
어,
네.
응, 응.
근데 지금 이 가위 나를 뱉어냈어, 고기. 삼겹이로만 일단 하나 먹어볼게요. 여기에 갈치속젓만 살짝 올려서. 이게 오늘 핵이거든. 메인. 와, 어, 고기 진짜 쫄깃쫄깃하고,
여기 고기 좋은 거 같아.
어, 이거 맛있어. 이 버섯도 하나 이렇게 노릇노릇. 크, 요거는 기름장. 끝났다. 자, 이번에는 항정은 민들레 잎쌈으로 한번 가봅시다. 민들레 잎쌈.
그냥 그렇게 싸 먹으면 되나요?
그냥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도 올리고 이렇게.
음. 상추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왠지 먹어야 될 것 같아.
아니요, 이렇게 먹으면 돼. 이렇게 먹고, 그 일단 없는 상추 얘기하지 맙시다 우리. 이렇게 갈치속젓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안 샀어? 예쁘다.
이렇게 해서 음, 뭔가 뿌리까지 먹으라고 했거든.
음,
쌉싸름하고 엄청 향긋한 풀맛이 나요. 어, 전혀 안 질겨. 질기지 않아. 약간 치커리?
음.
치커리 느낌인데 치커리보다 좀 은은해.
아,
맛있다.
왠- 왠지 더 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쓴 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그리고 여기 요 뿌리 쪽 씹는 맛이 꼬독꼬독하니 약간 꼬들빼기 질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게 되게 귀하대, 근데. 이제,
쌉싸름하고 달짝지근해.
어,
음, 단맛이 있어. 치커리는 단맛이 별로 없거든. 촬영 끝.
하니까. 소개시켜주고
진짜 예쁘죠. 밑에
음. 이라는 거 알았어. 고기랑 버섯
도 있지.
둘 때.
랑 비교했을 때
배불러. 너무 더 있었어, 지금. 네, 벌써 끝
천천히 먹어.
딸린다는 걸
지식이라고 할까? 지식.
들어가서 없던데?
잘못 애들이 있어요.
그 만약에 그 우아다 무상이다. 아. 친할머니 음식 그래? 내일 먹어.
끝.